네, 안녕하세요. 에프피 파트너즈에서 그 달의 이슈 아니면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장신영 강사님하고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장신영입니다. 보험 일을 한 십팔 년째 하고 있고요. 모 그 지에이에서 지점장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에 진심이고 매일같이 공부하고 있고 좀 떨리긴 하는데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간병인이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아니면 주변에서 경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전혀 니즈를 못 느끼는데 주변에서 한번 보거나 아니면 요양병원에 면회라도 한번 가보시면 니즈 환기가 우리가 설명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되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네. 그쵸. 맞아요.
간병인을 가입하면 우선 뭐가 좋죠?
저희 어머니가 인공관절 수술을 다 하셨거든요. 간병인을 쓰실 것 같은데 해서 미리 저는 간병인 지원해주는 보험을 시켜드렸었는데 삼십이 일 입원하셨거든요. 전화를 했더니 직접 간병인을 보내주고 삼십이 일 동안 저희 어머니만 케어해 주셨는데 자녀들 입장에서는 너무 고맙고 좋았고요. 아, 이래서 좀 필요하긴 하구나라는 걸 저는 직접적으로 느꼈었고, 그리고 in-house 영업이라고 병원에서 영업 많이 하실 텐데 저도 몇 번 했었거든요. 간병인분들이 엄청 많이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만큼 소비자분들이 많이 수요를 갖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느끼고 있었어요, 요즘.
이 간병인 보험이 처음 나왔을 때는 지원 일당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다가 사용 일당이라는 게 생겼는데 그 두 개의 차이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간병인 지원 일당 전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데 단점이 하나 있는 게 이 특약 갱신형이에요. 보험료가 오르는 부담감이 있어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고, 간병인 사용일당은 비갱신형이거든요. 가장 큰 차이는 갱신이랑 비갱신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간병인 지원 일당하고 간병인 사용 일당 어떤 분들한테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네. 아, 지원일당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바쁘신 분들, 내가 찾아가지고 막 고용하고 이런 것조차도 할 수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되게 편해요. 전화 한 통이면은 바로 보내주니까. 그리고 내가 조금 꼼꼼한 스타일이다, 가족들의 간병을 아무한테나 맡기고 싶진 않다 하신 분들은 간병인 사용일당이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것도 있었어요. 만약에 그 왔는데 환자분 안 맞다 하면 전화하래요. 바꿔준다고. 그럼 돈 안 들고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 사용일당은 또 찾아봐야 되잖아요. 나랑 안 맞으면. 그런 경우들이 장단점이 좀 명확하게 있지 않나.
간병인 지원 일당이 더 좋은 건가요?
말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물론 뭐, 뭐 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걸로 고르시면 좋지 않을까.
간병인 보험을 가입을 한다면 언제 가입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예. 아, 이 질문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저는 이 보험료를 누가 내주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누가 내주느냐?
예. 만약에 자녀들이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서 보험을 가입을 좀 시켜드려야 되겠다 하면 사실은 하루라도 빨리 보험 저렴할 때 예, 하시는 게 좋겠다는 판단이 들고, 본인이 가입을 한다고 했을 때 아, 난 젊으니까 간병인 필요 없을 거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우리가 보험은 항상 얘기하잖아요. 건강하고 젊을 때 보험 가입해야 가장 싸고 좋은 보험 가입할 수 있다.
그럼 간병인을 주로 어떤 질병을 걱정하는 분들한테 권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저는 간병인이 필요한 상황이 됐을 때를 두 가지로 보는데, 하나는 상해 쪽 큰 교통사고 나가지고 막 육 개월 이상 입원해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진짜 필수로 필요하고, 머리가 좀 오랫동안 입원을 시키더라고요. 뇌혈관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어, 간병인 준비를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강사님 처음 뵈가지고 저희가 합이 좀 잘 맞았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잘 맞지 않았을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계속 이런 얘기를 나눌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 에프피 파트너즈 채널 구독하셔서 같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계사 여러분들의 영업에 분명히 도움되는 내용을 가지고 강사님하고 얘기할 거니까요.
네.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